나이트에서 주로 어떤 음악 트나요? 다 틀어요, 저는. 저는 이제 타임 시간이 한 시 이십 분이란 말이야. 주말 같은 경우는 그냥 애들이 좋아하는 음악 틀어주면 돼. 이디엠이나 힙합 이런 거 틀어주면 되거든요. 근데 평일에는 애들도 있는데 엄마 아빠들도 있어. Wow, fantastic baby. 그러니까 조율을 잘해야지. 근데 내가 이제 미쳐 날뛰면 사람들이 다 나와갖고 막 놀고 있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대에서 방송하신 거 보신 분 있을 거야. 평일날 때 키면 나 혼자 막 신나고 미쳐 있잖아. 앞에 네 명 놀고 있어. 근데 혼자 그렇게 미쳐갖고 방방 뛰고 있는 거야. 손님들도 없는데 나라도 미쳐갖고 재밌게 만들어야 다음에 또 놀러 올 거 아니야. 손님 없다고 밍숭맹숭 플레이 해봐. 그 손님 다음에 오겠어? 재미없어 안 오지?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손님 없을 때 더 미쳐버리지 아주 그냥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방송 보면서 오씨 손님이 되게 많은가 보다 이렇게 느낄 거야 아마. 어떤 날은 한 명도 안 나와. 아, 사람이 없으니까 열 테이블 정도밖에 없어. 그래서 그 넓은 스테이지에 나오기가 쑥스러운 거야. 그러니까 앉아서 이렇게 봐. 겁나 열심히 하잖아. 나오진 않았지만 끝날 때 박수 쳐준다니까? 누군가 나오지 않는 이상 눈치 보죠. 그렇죠. 어. 그럼 나는 더 혼자 미쳐 날뛰어요 막. 그래 나오지 마. 날 보고 즐거워해. 그럼 나 혼자 막 미쳐 날뛰는 거야. 그러면 이제 그런 거를 업주들이 봤을 때는 어떻겠어? 야, 쟤 진짜 열심히 한다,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. 그리고 디제이가 손님 많은 데서 boom up 시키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건 여러분들이 올라가서 이상한 곡만 틀지 않는 이상은 다 해. 손뼉 치면 손뼉 치고, 뛰어 하면 뛰고, 어, 소리 질러 하면 소리 지르고 다 해. 왜? 이미 분위기가 조성돼 있잖아. 근데 디제잉의 실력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손님이 별로 없는데 이 손님을 끝까지 재밌게 끌고 가는 디제이의 실력이 진짜 실력 있는 디제이야. 근데 이제 나이트 쪽에 근무하시는 디제이 분들은 대부분이 이십 년 이상은 그냥 다 평균치야. 다 만렙들이야. 그리고 다 잘하지. 못하는 디제이는 이제 막내인 거고 다 잘해.